두 번째 영상, 이 영상을 올리게 된 박모씨입니다. 제가 이번에는 포켓몬고가 인기가 많으시단 건 여러분들도 아시죠? 포켓몬고 하시는 분들은 포켓몬이 어디 있는지 알아야 되잖아요. 근데 요즘 어플에는 사기가 너무 많아요. 하지만 이 어플만큼은 거의 확실하다고 봅니다. 바로 포켓타코죠. 자, 이쪽 집, 우리가 이쪽 지방이 있는데요. 자, 여기는 수성구고요. 잘 보시면 여기 보면 어? 파이리도 있고, 어? 잉어킹도 있고, 고스트도 있고, 와, 엄청나게 많아요. 여기 포켓몬들이. 이상해씨도 엄청 많고, 이거를 볼 수 있습니다. 또 여기 뜬 여기 육십칠 퍼센트라고 확률이 적혀있거든요. 딱 그다지 좋은 건 아니라는 거죠. 근데 여기 이십, 이십, 삼십, 여기 보시면 여덟 시 삼십일 초 일 분에 떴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지금 현재 시각이 여덟 시 삼십오 분이거든요. 이렇게 위치를 알 수 있습니다. 어, 여기 수육챙이도 있네요. 많은 포켓몬들이 있어요. 여기도 강가에도 잉어킹도 있고요. 좋은 거 정말 좋네요. 이 어플 깔고 싶지, 깔고 싶으시다면 제가 이제부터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구, 구글에 들어가신 게 먼저 우선입니다. 제가 구글을 시-, 그 설정해서 용량이 없, 없어서 예전에 세븐나이츠 때문에 구글을 일부러 삭제했거든요. 그래서 여기 인터넷에 제가 들어가서 할 수밖에 없어요. 저는 요 인터넷에 보면 포켓타코라고 적혀있죠. 여기를 눌러주세요. 그럼 제일 처음에 여기 뜨시죠. 포켓타코 구글, 여기를 들어가 주세요. 그러면 여기 밑에 요거 초록색 이거 다운로드라고 적혀 있습니다. 이거를 눌러주시면 깔려집니다. 이 어플은 너무나도 좋습니다. 포켓스탑이 몇 개 있는지도 알 수 있고요. 포켓몬이 어디에 있는지도 알 수 있는 아주 좋은 어플입니다. 이 어플을, 어, 빨리 깔으셔야 됩니다. 제가 이 어플을 알, 알게 되고 좋은 포켓몬들 많이 잡았어요.
포켓몬고 강, 포켓몬고 팬이라시면 이걸 한번 깔아보시는 게 어떨까요? 포켓몬 위치어플, 여러분 한번 이 어플을 깔아보세요. 많은 구독 부탁드리고요. 많은 좋아요 눌러주세요. 제가 다음 이야기 때는 어, 좀 포켓몬, 제가 포켓몬고에서 잡은 포켓몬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